이도는 보험건달바왕이에 따라 들어간 나를 차례로 삼지어 이보건달바왕이 여기에서 잘 열어 보이시네. 인생한 미혹 대한 법을 설하시니 사자간 건달바왕이 능히 연설한 도다열애가 미묘한 몸을 널리 나타내어 임장하고 신실한 로금 같은 이와 같이 세상에 있기를 알자 없는 것도 말하시니.
드디어 이제 사 층에 사람이 모였어요. 여기는 삼 층이에요, 삼 층. 삼 층인데 사 층에 한 층이 더 있거든요. 많이 오셨네요. 회를 거듭할수록 주변 이웃, 친지, 동기들한테 이 감동적인 법회를 같이 동참할 수 있도록 많이 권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음, 법문의 주제는 임장, 자리에 임한다. 수원사 화엄경 법회에 임한다, 자리했다, 동참했다. 그 임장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강의를 하기 전에 이런 태도를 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예, 장소 임해야 된다. 이 내용은 용타 스님의 동사서 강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예, 제 인생에 큰 변화를 준 분 중에는 그 중에 한 분이 용타 스님이 제 인생에 큰 변화를 주었던 분이 용타 스님이고, 그분의 강의 내용을 가지고 그렇게 그 내용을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임장이라는 건 함께한다, 같이 동참한다, 그런 뜻이죠. 자, 임장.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매 순간순간 어떤 공간에 함께 있게 되죠. 직장, 사회, 강의실 등등에 임장하게 되는가, 어떤 태도로 임장을 해야 되는가, 어떤 태도로 화엄경 법회에 또는 임해야 되는가, 그걸 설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떤 태도로 이 장의 화엄경에 임할 것인가. 습관적으로 그냥 임하는 것, 좋은 습관대로 임하면 좋겠지만 미성숙 습관으로 임하면 이 장에 유익하지 못하다. 여러분은 화엄경의 주인공이고 이 자리에 나는 주인공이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어떤 태도로 화엄경 이 자리에 임장해야 되는가. 자, 나는 이 장의 주인이, 나는 이 장의 주인이다. 같이. 나는 이 장의 주인이다. 나는 이 장의 주인이다. 나는 이 장의 주인이다. 자, 내 인생이 내가 주인공이죠. 내가 마찬가지로 화엄경 수원사 법회에 내가 주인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임하는 태도를 가져보자.
자, 인생도 마음먹기 나름이죠. 마음먹기. 불안하고 초조하고 그러한 마음 자세가 있으면 또 긍정적이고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과 다른 것이죠. 자, 이 용타스님 단어입니다. 용타스님 단어. <laughs> 자, 같이 하겠어요. 나는 이 장을 천국으로 만들리라. 나는 이 장을 극락으로 만들리라. 나는 이 법회를 천국으로 만들리라. 어떤 공간에 어떤 장소에 뜻이 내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먹기 나름이 어떤 태도로 그 장에 임하는가, 그 장소에 임하는가. 강의할 때 선생님 보면 안 돼. 저는 공부할 놈인가 안 할 놈인가 딱 보면 첫눈에 안 돼. <laughs> 그 아이는 습관적으로 그 공부하는 태도가 잘 되어 있겠죠. 화엄경에 오신 여러분들도 백 점짜리 분위기에 지금 보니까 만약에 시험 본다면 우등생이 다 계셔, 여기. 공부하는 학생은 딴짓하고 듣지도 않고 막 이상해. 근데 여기 보니까 아주 정돈되어 있어요. 제가 기뻐요, 제가. 다 기쁨 박수 한번 같이 하시죠. 예. 전번에도 보일스님이 그런 이야기 하시대, 법문하면서 하늘에는 무수한 꽃비가 내리는데 내 그릇만큼 받는다. 우보일생 만어공 중생수기 득자랑. 무수한 만복이 비처럼 내리는데 내 그릇만큼 받아. 야, 감동이지 않습니까? 이 자리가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죠. 자, 같이 하시죠. 우주의 주인인 나는 내 가정을, 내 직장을, 내 공동체를, 내 나라를, 이 지구를 나아가 무한 우주를 극락으로 만들리라. 이 신념을 가지고 임한다. <laughs> 박수, 박수. 그 사람의 인생의 실패는 그 사람의 신념 체계에 있다. 신념, 확신, 긍정 태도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 따라서 긍정적인 신념 체계는 좋은 인생을, 좋은 삶을 만들어준다. 주인이 내가 이 화엄경장을 반드시 극락으로 만들리라 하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얼굴 표정부터 말씨, 행동까지 하나하나를 다 다룰 것이다.
천상, 천하요독정, 하늘과 땅 사이 내가 가장 위대한 게 나만 모두가 빈부도 없고 격차도 없고 누구누구가 아, 나의 생명의 존엄과 가치는 우적을 바꿀 수가 없다. 돈을 천조를 줘도 바꿀 수 없다. 그것이 천상천하의 요독정이다. 하늘과 땅 사이에 내가 가장 존귀한 존재들이 모여서 주인인 거룩한 사람이 모여서 지금 거룩한 법을 하고 있다. 이것을 분명히 임장을 신념을 가지고 법회를 임하자. 그런 말씀이 임장이라는 것이. 자, 박수 한번. 자, 수원사에서는 항상 법회를 끝날 때마다 이렇게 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셨기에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셨기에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긍정이 오지 않으면 이거 문제 있어요. 낱낱이 사건 곳곳에 감사가 오지 않으면 이거 문제 있어요. 이게 <laughs> 문제 있어요. 습관적으로 의도적으로 참 감사하다, 고맙다. 아, 이게 뭐가 감사해? 복권이 돼야지. 그러면 좀 인생 꼬이는 거예요. 매사에 범사에 어느 곳에 임하든 간에 이 감사가 확, 확 와야 돼. 그러면 확 열리는 거야, 이게. 거침이 없어. 두려움이 없어. 공포가 없어. 기뻐, 즐거워, 행복해. 자신이 있어. 그게 긍정 감사인 것입니다. 동의하시면 감사. 살아있으니 기적이다. 다시 살아있으니 기적이다! 살아있으니 기적이다! 기적이다! 기적이잖아요, 이게. 박수. 오늘 화엄경 업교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든 애군이 소멸되고 하고자 하는 모두 성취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제 말씀 드리겠습니다. 거듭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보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유, 어떻게 지난 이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와, 이제 드디어 이 층까지 차고 있네요. 예, 아무튼 반갑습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옆에 오신 분들 도반들 또 처음 봤다고 서먹서먹하지 마시고 <laughs> 앞으로 이제 긴 여정을 같이 해야 되니까 같이 한번 박수 한번 큰 박수로 쳐주시면서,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인사들 나누세요. 오늘, 어, 벌써 세주 묘엄품 총 오 품 중에서 여러분들 오늘 삼 품 그리고 사 권, 아, 삼 품이 아니죠. 일 품의 삼 권 그리고 사 권 중간까지 읽었습니다. 예. 이제 오 권까지가 세주 묘엄품이 끝납니다. 어느덧 벌써 시작했나 싶더니 세주 묘엄품을 회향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어요. 다음 법회 때. 어, 금방 끝나죠. 어, 화엄경의 모든 품이 이렇게 길진 않아요. 어, 이렇게 뭐 입법계품이나 십지품은 가면 좀 더 길어지긴 하는데, 어, 처음부터, 어, 무슨 일품이 이렇게 오 권, 다섯 권이나 돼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좀 부담 느끼실 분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의 스케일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 어, 그 화엄법회, 화엄회상 대중에 참여한 그 미진수와 같은 보살, 분자와 원자의 숫자만큼이나 많은 그 미진수의 보살 대중들을 일일이 다 열거를 해드리려고 해도 그 수가 너무 많아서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각 영역에, 각 세상에, 각 세계의 대표자들만 호명하는 게 무려 지금 <laughs> 세주묘엄품 오 권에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굉장하죠? 예. 그래서 오늘 그 중간 한참을 달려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중간 부분까지 지금 막 달려오고 있는데요. 자, 우리 오늘 배웠던, 봉독했던 부분만 이렇게 우리가 보면 자꾸 이렇게 지역적으로 파고들어서 전체를 자꾸 놓치게 되니까, 어, 한번 다시 우리 얼마 안 됐지만 지난 두 번의 법회 동안에, 어, 한번 복귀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어, 우리 이게, 어, 칠 처 구 회 삼십구 품으로 이루어진 지금 우리는 팔십 화엄경을 보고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품, 그죠? 세주 묘엄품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세주 묘엄품을 이 법회, 법보리 도량에서 관장하고 있는 설주가 누구라고요?
우리 지금 제 오른편에 계신 보현보살님. 어, 보현보살님이 설주, 스피커가 되는 거예요. 어, 보현보살님은 어떤 분이시라 그랬죠? 어, 덕행을 원만히 구족하신 보살이다. 우리 표현으로 하자면 구체적 실천을 통해서 공덕을 쌓아가는 보살로는 가장 상징적인 보살님이시다 이거죠. 근데 이 보살님이 처음에 딱 등장을 하셔서 세주 묘원품이 화려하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딱 나왔던 게 대중들의 화엄회상 대중들의 위의, 그 모습들의 거룩한 모습이 어땠느냐를 딱 보여주잖아요. 그때 뭐라고 나오죠? 친근세존하사 일심첨망하사대, 이런 표현이 나오죠. 어, 부처님을 친견하기 위해서 그 많은 보살들이 이 우주에서 다 몰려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몰, 몰려들어서 부처님을, 세존을 친견, 친견하고 한마음으로 일심으로 우러러 받들어 보더라, 이 모습입니다. 그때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화엄경을 그냥 글로만 읽으면 하나도 안 들어요. 이 종교적 상상력이 필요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화엄회상 대중들이 부처님 곁으로 모여들었고, 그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의 보살들이 장계합장하고 부처님을 우러러서 한 마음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광경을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거죠. 그래서니까 이제 하나하나 그 화엄회상 대중들의 덕행과 인연, 덕행과 인연, 어떤 덕들을 가졌고 어떤 인연을 통해서 오늘 이 화엄법회에 왔었는지를 하나하나 또 다 짚어주, 짚어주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권 말미에 가서는 이제 득법과 게송. 득법이 뭐냐 하면 말 그대로 어떻게 해탈을 얻었느냐. 그 해탈을 얻은 구체적인 방법론을 하나하나 하나 다 소개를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여러분들 어, 너무 부담스럽고 지루할 것 같으니까 한 번에 이름만 쫙 한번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 싶을 수도 있는데, 세주 묘원품은 그 한 분 한 분의 호명한다는 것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분들이 어떻게 해서 해탈에 이르렀는지, 어떻게 해서 성불을 할 수 있었는지를 그 구체적 방법론을 다 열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실 세주 묘원품을 보면 왜 이름만 나오고 지루해 이렇게 하는 학인들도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세주 묘원품의 구체적인 방법론, 뭐가 되는 방법론? 부처가 되는 방법론, 해탈이 되는 방법론이 수없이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나 붙잡으면 되, 되겠죠? 어, 눈치가 빠르고 지혜가 있으신 분은 아마 그러실 거예요. 지루할 시간이 없죠. 면밀히 살펴야 될 겁니다. 마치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금을 채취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두 눈을 부릅뜨고 호흡마저도 멈춘 채 이리저리 흔들면서 하나라도 놓칠세라 집중해서 몰입해서 보잖아요. 바로 그런 마음으로 세주 묘원품을 지루한 생각 없이 샅샅이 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여러분 각자와 인연이 있는 근기에 맞는 보살의 득법, 해탈의 방법론, 해탈로 가는 길이 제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그 내용 중에 한참 가면서 오늘 어떤 내용을 읽었습니까? 제일 인상적인 게 누구였죠? 처음에 딱 보니까 우리 건달바가 나옵니다. 건달바. 들어는 보셨습니까? 우리 일상에서 많이 듣죠? 어, 우리 어른들 뭐 건달 같다, 누구 같다 이렇게 애들 많이 하는데 그건 우리 민간에서 이제 그렇게 표현이 그렇게 돼버린 거고, 어, 건달이라는 것은, 건다르바라는 것은 실제 인도 신화에서는 어, 이렇게 술이나 고기를 먹지 않으면서 어, 오직 향, 향만을 찾아다니고 향만을 주식으로 삼는 어, 신을 건다르바라고 했답니다. 어, 근데 이 건다르바는 서울에 지난번에 배웠던 제석천, 제석천왕 밑에서 어, 머물면서 음악을 주로 관장하고 있는 신입니다. 그래서 건달바 왕. 건달바도 너무나 많겠죠. 근데 오늘 화엄회상 대중회에서 제시한 것은 그 무리의 대표 건달바 왕이 나온 겁니다. 근데 건달바가 또 뭐에, 어, 어떻게 됐죠? 부처님의 품으로 삼귀계를 받고 귀의를 한 겁니다. 그럼 건달바는 어떤 존재가 될까요? 계속 향만 쫓아다니고 음악만 연주하면서 다니는, 그냥 놀고, 놀러 다니는 신일까요? 아니죠. 부처님 법에 귀의하면서부터는 진지해지죠. 건달바는 오늘 소개할 다른 왕들과는 달리 성품이 너무나 착하답니다. 그래서 특히 어린아이 그리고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원력을 세워서 어, 우리 좀 표현하면 사회적 약자가 되겠죠. 어린아이나 옛날에 야차들이 어린아이들 잡아먹으려고 그러면 우리 건달바 왕이 나와서 그 어린아이나 약자들을 구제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건달바 왕은 해탈의 방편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부처님법에 귀의하니까 사람이 존재가 달라진 거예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누가 나오죠? 구반다 왕이 나옵니다. 구반다 왕도 처음에는 사람들의 정기를 빨아먹는 신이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느낌으로 이해가 되죠. 머리는 말의 형상인데 밑에는 어, 사람의 형상이었다 그래요. 이게 되게 좀 이상하죠. 어, 그런데 부처님 법에 귀의하고 나서는 어떻게 됐더라? 이분이 너무나 빨리, 말, 반이 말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거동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제 부처님 법에 귀하고 나서는 이렇게 원을 세웁니다. 모든 중생들이 부정적인 생각들, 살면서 상처받은 것들, 어두운 감정들, 그 모든 것을 내가 치유하고 부처님 법으로 인도해서 해탈의 방편문을 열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소원을 세워서 구반다왕이 부처님 법에 귀의하고 화엄성중이 되는 겁니다. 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 이력들이 대단합니다. 우리 화엄성중님이나 우리 화엄 그 탱화에 나와 있는 신중도에 나와 있는 거는 화엄성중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왕들, 어, 이런 다양한 왕들이 소개되고 같이 그림에 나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누가 나오죠? 용왕이 나옵니다. 그죠? 용왕. 용왕은 여러분들 너무 친숙하시죠? 우리 꼭 불교가 아니더라도 어, 음력 유월 십오일 되면 용왕제니, 용왕굿이시니 하면서 과거에는 민간신앙에서 많이 이렇게 진행돼 왔었죠. 하지만 용왕도 팔부신 중에 하나입니다. 부처님법이 귀의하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비를 내리게 하고, 그죠? 또 풍년이 들게 하고, 그런 방식으로 인간들, 중생들을 이롭게 하는 방, 원력을 세워서 해탈문을 열게 됩니다. 또 심지어는 신통묘용도 부린다고 합니다. 그죠? 어. 그리고 다음 누가 나오죠? 무시무시한 야차왕이 나옵니다. 야차 많이 들어보셨죠? 험상궂고 무섭고 어, 계속 악한 일만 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애기도 잡아먹고 막 어, 다른 생명을 해치는 일을 막 하고 다녔다는 거죠. 고대 인도 신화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부처님 법에 귀의했어요. 예. 부처님의 귀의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변화가 왔겠죠. 부처님 법에 귀의해서는 이 야차는 이런 소원을 세웁니다. 제가 원래 좀 독하잖아요. 싸움도 잘하고. 그래서 소원을 세운 것은 이독제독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독으로서 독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살다 보면 아무리 불자라고 해도 인내와 자비만을 갖고 알아들어야 되는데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 많죠. 그렇죠? 도무지 상식이 안 통하는 경우도 많고, 경우에 따라서는 강력한 힘과 강력한 위압으로 그 중생들을 제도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위독제독이다. 야차는 이런 방편의 해탈문을 엽니다. 제가 나서서 어떻게 한다? 비상식적인 불법을 침해하고 위해하는 이 모든 세력들을 내가 다 로부터 내가 이 힘을 활용해서 다 지켜내겠습니다. 라는 방편문을 열어서 해탈의 문에 들어섰다. 이렇게 나옵니다.